제일 높은 분은 십삼 층에 계시는 건가요?
서울에 있다.
아, 근데 일을 너무 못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일을 못할 직원이면은.
네. 어, 조직 생활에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뭘 자꾸 컨닝을 하세요, 이렇게 자꾸. 구로공단. 와, 블루오션 가이드. 야, 요즘 사람들이 블루오션 찾아다니는데 여기 있었구만. 에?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네. 요즘은 귀어귀촌 관심 갖는 분들이 정말 많잖아요.
그렇죠.
처음 오셨을 때보다 업무량이 확 늘지 않았습니까?
많이 늘었어요.
어떻게 직원들도 좀 늘었습니까, 같이?
직원은 그대로입니다. 우리 <laughs> 직원은 그대로라서 직원들 일이 많이 늘었죠.
저는 사실 낚시가 너무 좋아서 그냥 지금부터 어촌 가서 살고 싶어 이렇게 막연한 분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음, 아, 아, 예. 뭐 많죠.
예, 그럼 그럴 때는 어떻게 상담하세요?
어촌에 가서 사는 거는 기여는 아니고 귀촌에 해당되거든요.
예.
하여튼 뭐 기여하고 귀촌의 차이점, 그 동서남해별로 뭐 어촌 지역의 특성 이런 것들도 같이 뭐 전반적으로 같이 안내를 드리죠.
그러면 어떤 정보만 주세요? 아니면 구체적인 어떤 지원이 또 있습니까?
지원이 있습니다. 기여를 하시려고 치면은 제가 뭐 컨설팅도 무료로 지금 해드리고 있고, 기여닥터라는 서비스가 있거든요.
예. 예, 예.
또 교육도 시켜드리고 연령대에 따라서 자금 지원도 있어요.
아, 네. 그건 몰라서 신청 못 하신 분도 계시겠는데요?
아, 그럼 뭐 그러면은 저희가 역할들을 더 열심히 해야죠.
예.
홍보를 하기 위해서.
어, 그렇군요. 그러니까 사실 관심을 가지고 어촌어항공단이 이런 일을 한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도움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꽤 많겠네요.
그럼요. 예, 그럼요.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여자가 다니기에 직장이 어때요?
요즘 최근 한 삼 년 들어가지고는 예, 여직원들도 많이 늘었고 직원들이 다니기에 좋은.
예. 예. 혹시 결혼을 하셨나요?
아니요, 저 아직 안 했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저 남편이 나중에 우리 귀화하자.
네.
그럼 어떻게 하실 거예요?
저희 센터 와서 상담부터 받아보겠습니다.
어장생태본부. 회식을 하시면 생태탕. 아, 입사하신 지가 얼마 안 되셨다고 들었는데 언제?
아, 네. 육, 오 개월, 육 개월 정도 됐어요.
그럼 이 일 하면서 아직 뭐 몇 달 안 됐지만 보람을 딱 느꼈다 뭐 이럴 때 있어요?
네. 네네.
구체적으로?
아, 교육 대상자분들이랑 민원 상담도 하는데 뭐 좋은 교육을 만들어줘서 힘이 많이 된다.
음. 네.
뭐 친절하게 설명해줘서 감사하다.
어. 어허.
이렇게 말을 들을 때,
아하, 그렇군요. 예. 육 개월 일해 보니까 잘 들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laughs>
정말로요? 복리후생이나 뭐 여러 가지 다 했을 때.
복지가 조금 향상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조금 해봐가지고
음, 네. 뭐 어떤 뭐 휴가 뭐 이런 거?
사무실에 커피 머신이나
아, 커피 머신.
<laughs> 네, 아니면 다과류 <laughs> 이런
원하는 커피 머신 종류가 있습니까?
베누스타?
자, 팀장님 안녕하세요. 교육운영팀이 어떤 일들을 맡으신 거예요?
저희가 이제 어업인 대상으로 법정 의무 교육 두 가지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낚시 전문 교육하고 수상공익 직불제 교육입니다.
예.
낚시 어선 운영하시는 분들이나 선원들 또는 그 낚시터 운영자들 이런 분들이 일 년에 네 시간씩 의무적으로 교육을 받으셔야 되거든요.
네. 네. 아, 그걸 꼭 받아야 되는 거군요.
그렇습니다. 안 받으면 과태료.
아.
또 하나의 사업은 수상공익 직불제 교육이라고 다리로 연결되지 않은 섬에 사시는 분들은 굉장히 생활 여건이 좀 어렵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런 분들에게 직접 지불금이라고 해서 그 자금을 지원을 해드리고 그 조건으로 저희 이제 이 의무교육을 또 받도록 하고 있습니다.
예.
이 교육을 또 안 받으시면 받으시는 금액이 십 퍼센트 삭감이 되기 때문에 <laughs> 강제로 이렇게 들으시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예. 아, 그래요? 아, 왜 팀장님께서 삼십 대 팀장이란 이런 이미지도 있으신데 커피 머신을 왜, 예?
네. 네. 네.
좀 좋은 걸로 하나 이렇게.
저기 보이시겠지만 커피 머신이 있거든요. 같은, 같은 아까 말한 그 브랜드 아닌가요?
그 브랜드 맞아요? 사장님, 이제 우리는 어디로 가야 되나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십이 층에 계신 그 이제 우리 공단의 기관장이신 박영철 이사장님을 뵈러 갈 건데요.
네. 네. 이사장님이요?
네.
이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예, 신영일입니다. 예.
네, 아유, 환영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 말씀 괜찮으세요?
아, 괜찮습니다. 시간 괜찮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편하게 하세요.
저, 저쪽에 앉겠습니다. 네, 앉으시죠.
네, 네.
네. 이사장님께서 취임하신 지가 지난 오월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지금 사실 아주 오랜 기간이 지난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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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어떠세요? 계셔보시니까.
우리 공단 직원들이 굉장히 활기차고 또 자기 맡은 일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아, 근데 아마 그런 점이 있으실 것 같아요. 요즘에 회식도 자유롭게 못하고 해서 같이 밥을 마음 놓고 먹기도 힘들고 그런 점은 좀 아쉬우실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사실 그렇습니다. 아시겠지만은 뭐 사 인 이상 집합 금지이기 때문에 못했는데요.
네, 예, 예.
앞으로 그런 시간을 제가 좀 자주 가지려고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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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그래서 안 그래도 신입사원들도 입사를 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너무 많이 못 뵀다, 이렇게 주변 분들을.
네, 네, 네.
그런 부분이 아쉽다는 얘기도 했었고, 뭐 조직에 바라는 게 있냐고 물어봤더니 어떤 직원은 회의실에서 쓰는 빔 프로젝트가 조금 더 최신형이었으면 좋겠다, <laughs> 이런 얘기를 하던데.
아, 예. 그런 세심한 부분까지 제가 잘 챙겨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아유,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저 이 조직을 이렇게 이끌어가고 싶다는 이사장님만의 생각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 이사장으로서 이 공단이 폐에서 공단이 된 지 삼 년 됐거든요.
네. 네, 네.
조직이 굉장히 커졌습니다.
네.
그래서 기존 조직원들이 있고 신규로 들어온 직원들이 이렇게 다양하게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네. 그렇죠. 예.
직원들이 하나가 될 수 있도록 잘 유-, 저, 조화가 될 수 있도록 그 완팀, 어, 문화를 꼭 만들어가고 싶은 생각입니다.
예. 네.
그래서 직원들 간에 갈등 없이 하나가 돼가지고 조직을 이, 어, 이 완팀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노력해 나갈 그런 생각입니다.
음. 그렇죠. 예. 아, 좋은 말씀이세요. 예. 혹시 뭐 더 하고 싶은 말씀이나?
그 어촌이라는 공간이라는 거는 모두에게 열려있는 공간입니다.
네.
젊은 친구들이 이 어촌의 활성화를 위해서 우리 공단에 참여해 준다면은 새로운 어떤 길을, 어, 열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음. 음.
그래서 앞으로 우리 어촌어항공단은, 어, 내년에 수산어촌공단으로 또 조직이 확대될 예정입니다.
아, 예, 예.
인력도 늘어나는 예정이고요.
네.
그래서 참여해 주신다면은 수산 분야 그리고 어촌 분야의 밝은 미래를, 어, 여러분들이 직접 열어갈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아, 예, 좋습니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야, 이렇게 조직이 하는 일이 많고 또 많은 분들이 일하고 계시는지는 몰랐고요. 그리고 뭐 어촌 살리기 이제 이런 거 많이 하는 건 저 알고 있었는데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이 어촌어항공단이 없다면 아, 이게 상상이 안 되는구나. 오늘 와서 이분들 하시는 일을 보니까 아, 이분들이 하시는 일이 잘 돼야 우리나라 어촌과 그런 어항들이 좀 생동감 있게 살아날 수 있구나 하는 거 다시 한번 느꼈고요. 어, 저도 나중에 이제는 어디 바닷가에 놀러 가면 그냥 그 풍경만 보는 게 아니라 아, 어촌어항공단 분들이 아, 이거 다 신경을 쓰신 덕분에 이런 풍경들을 볼 수 있고 이런 모습이 됐구나 하고 느낄 것 같아요. 한국어촌어항공단은 마린보이와 인어공주의 직장이다. <laughs> 마린보이 하면 요즘 분들 잘 모르네요. 어, 안녕하세요. 저, 저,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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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아, 잠시만, 지금 아니 무슨 일을 그렇게 열심히? 저 잠시만, 저 예, 팀장급이어도 현장을 많이 가셔야 돼요?
네, 그럼요. 그럴수록 더 많이 가야 됩니다. 더 많이 가서 그러면은 일을 안 하실걸요.
아니 아랫사람들 이렇게 막 보내고 막 그러면 되잖아요.
<laughs>
없어요. 예, 저만한 사람이 없어요. 다녀보면.
아, 그런가요?
그죠? 예. 못 느껴요 그런 거?
잘 못 느꼈는데.
모르겠어요?
네.
예. 알았어요. 예, 그래요.
일단 출출해서 명함 없으면 출장 갔다가 다시 돌아옵니다. 한 두 시간 십 분 정도 걸리네요. 제가 좀 햄버거에 진심인 편이라서 <laughs> 수질이 오염된 게 아닌가 이렇게 착각할 수도 있는데. 아, 나 아빠 간다.